왜 연기할 때는 와 이리 긴장되는 길까요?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하는 바리스타 토마스입니다. 오늘은 마산 공고에서 진행하는 영상 편집 멘토링 수업이 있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학교로 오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좋네요. 사실 서울에 있을 때도 뭐 이런 멘토링 수업을 여러 번 나갔었는데 교실에서 하다가 나중에는 강당에서 막 2, 300명 앞에서도 강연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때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얘기해도 하나도 안 떨리는데 왜 연기할 때는 무대에서 하든 한 명 앞에서 하든 와 이리 긴장되는 길까요? 막 집에서 혼자 거울 보고 할 때는 잘 되는데 이 사람들 앞에만 서면은 심장이 쿵쿵 떨리고 대사 다 까먹비고 머리가 새하얘집입니다. 예, 아무래도 이 강연은 제가 살아온 이야기나 지식 같은 걸 얘기하다 보니까 편안해서 안 떨리는 것 같고, 연기는 이 다른 인물을 표현해야 되니까 내 옷 같지도 않고 이게 잘하고 있는 긴가 안 이상한가, 이 뭔가 이 새로운 옷을 딱 입고 나갔는데 이 사람들이 내 옷을 막 평가하듯이 이제 내 연기 갖고 막 이래 평가한다 생각하니까 더 긴장되고 뭐 못 보여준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연습 많이 해가지고 이 내한테 잘 어울리게 만드는 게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무대에서 안 떠는 방법 같은 거 있으면 뭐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